자, 2016학년도 10월 학력평가 물리 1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부터 보겠는데요. 그리고 왼쪽 빗면의 점 A의 질량 M인 물체가요, 가만히 놓았다고 했으니까 이 부분이 이제 정지한 상황입니다. 정지한 상황. 그래서 물체가 수평면상의 점 B를 지나서 오른쪽 빗면의 점 C를 통과하는 순간을 나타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평면으로부터 AC까지 높이는 각각 4H와 3H로 지금 주어져 있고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를 골라라 되어 있는데, 지금 A 지점을 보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중력, 여기 이제 질량을 M이라고 했으니까 운동 에너지가 없는 상황이죠. 운동 에너지는 없는 상황에서 지금 포텐셜 에너지가 얼마큼 장전이 되어 있냐면 mg라는 중력에 거슬려서 4H만큼 장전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지점이 이제 B점으로 오게 되게 되면 중력이 다시 일을 하기 시작하죠. 얼만큼? mg 그 다음에 4H만큼 이래서 이게 다 전체적으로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고요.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는 다 풀렸기 때문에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로 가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이 포텐셜 에너지 중력에 의해서 거슬러서 올라가게 됐죠. 그래서 이제 장전이 얼만큼 되냐면 mg에서 3H만큼 장전이 되고, 그렇다면 원래 전체 에너지는 mg4H가 돼야 되는데 지금 mg 이제 3H밖에 없으니까 그때 이제 남은 거 mgH 부분이 바로 운동 에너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포텐셜 에너지는 mg 3H고 3H 요 부분에 이제 남는 거 요게 바로 뭐냐면 mgh만큼이 바로 운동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물체가 A에서 B까지 운동하는 동안 물체의 중력이 물체 한 일은 mg 4h죠. 그쵸? 그죠? 요거 맞는 내용 되겠고요. mg라는 힘으로 4h만큼 끌어내렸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물체의 속력은 B에서가 C에서의 2배라고 그랬는데 B에서의 운동에너지가 mg 4h였고요. C에서의 운동에너지는 mgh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4배잖아요. 4배. 운동에너지가 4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속력은 2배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2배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속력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2배이다. 이것도 맞는 내용 되겠죠. 그 다음에 디귿 보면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를 물어서 역학적 에너지를 물어봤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면 마찰이나 공기저항 같이 이제 갉아먹는 그러한 또 다른 외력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돼야 된다. 그래서 A에서 C에서 A에서 역학적 에너지 mg4h 요거 두 개 더한 거죠. 그 다음 C에서 역학적 에너지 얘네 두 개 더하면 mg4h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크게 크다가 아니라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